저는 환자분이 본인의 병에 대해서는 의사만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설탕보다도 위험한 우리 생활 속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비만의 위험은 세 배, 당뇨의 위험은 두 배, 암 발생률도 올라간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단 식사는 오래 씹어야 되는 통곡물이라던가 아니면 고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식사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사람들의 식후 혈당이 어떻게 되는지를 추적 관찰을 했더니, 네, 안녕하세요. 지식의 맛 구독자 여러분. 저는 유튜브에서 암 관련된 정보를 설명하고 있는 의사 강형창이라고 합니다. 당뇨는 우리나라 인구 십오 퍼센트가 겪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인데요. 이 당뇨, 단순히 당이 높은 질환이라고 보기에는 생각보다 위험한 합병증들이 엄청 많습니다. 일단 혈액 속에 당이 오래 남아있으면 염증이 생기면서 혈관이 상한다. 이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몸에서 미세한 혈관이 많은 장기들, 예를 들면 눈이라던가 신장, 신경 같은 것들이 점점 손상을 입게 되고요. 또 큰 혈관이 손상되면 심혈관 질환이라던가 뇌혈관 질환도 생길 수 있어요. 당뇨가 심해지면 다리가 썩어서 자를 수도 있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혈관하고 신경이 손상됐기 때문이에요. 신경이 상해서 다리에 상처가 나도 알아채기가 어렵고요. 혈관이 고장났기 때문에 상처가 나도 회복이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당뇨가 지속되면 만성염증이 생기면서 암 발생률도 올라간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혈당이 계속 높으면 간암이라던가 췌장암, 자궁내막암의 경우에는 발생 위험이 두 배까지도 올라가고요. 대장암, 직장암, 유방암, 방광암 같은 경우에는 발생 위험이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배까지 상승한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유방암은 염증에 예민한 암이어서 당뇨가 잘 관리되지 않는다면 발병 위험이 많이 높아진다라는 보고가 있어요. 이런 당뇨가 생기는 원인 뭐가 있을까요? 제일 대표적으로는 설탕같이 달달한 음식이 있을 텐데요. 하지만 사실 이 설탕보다도 위험한 우리 생활 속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 일상생활 속의 습관 여덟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안 좋은 습관, 바로 빨리 먹는 겁니다. 사실은 음식을 빨리 먹으면 음식이 흡수되는 속도도 빨라지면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게 됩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불러요. 인슐린이라는 것은 혈액 속에 있는 당분을 몸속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만들어지는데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과도하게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췌장이 점점 지치게 되고요. 이게 당뇨병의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인슐린이 급하게 오르는 일이 많다 보면 점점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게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빠르게 먹으면 포만감을 제대로 느끼기도 어렵습니다. 뱃속에 음식물이 가득 차면 배부르다고 느끼는 걸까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는 기전은 렙틴과 그렐린이라는 호르몬 때문이라는 걸 밝혀냈어요. 렙틴은 포만감, 그렐린은 허기를 나타내는 호르몬인데요. 밥을 먹고 나면 약 십오 분이 지난 다음에 렙틴은 올라가고 그렐린이 떨어지면서 배가 부르다라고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오 분 안쪽으로 빠르게 밥을 먹게 되면요, 미처 배부르다고 느끼기 전에 식사를 과도하게 할 수 있어서 이것 또한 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 문제인 거예요. 식사를 십오 분 이상 한 사람들과 오 분 이내로 빠르게 하는 사람들을 비교한 연구가 있었어요. 그 결과 급하게 밥을 먹은 사람들의 경우 비만의 위험은 세 배, 당뇨의 위험은 두 배, 고지혈증의 위험은 일 점 팔 배, 그리고 지방간의 위험은 스물세 배까지 높다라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뇨가 걱정되신다 이런 분들은 꼭 식사 시간을 십오 분 이상으로 길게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천천히 식사할 수 있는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식사는 오래 씹어야 되는 통곡물이라던가 아니면 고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한 상에 다 차리고 드시지 말고 두 번 정도로 나눠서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거꾸로 식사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고기라던가 야채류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같은 밥을 드시면 같은 양을 먹어도 훨씬 살이 덜 찌더라 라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 식사를 할 때 숟가락은 치워주시고 젓가락으로만 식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식사를 하는 속도도 느려지고요. 또 국물을 드실 수 없기 때문에 염분 조절의 효과도 있어요. 당뇨를 일으키는 두 번째 습관, 바로 아침을 거르는 겁니다. 놀랍게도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을 거른 상태에서 점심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정도가 훨씬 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뇨에 걸릴 위험도 이십 퍼센트나 높아진다고 해요. 이렇게 올라간 혈당은 몸속에서 여러 가지 독소로 작용하면서 문제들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한 리뷰 논문에서 아침, 점심, 저녁을 걸렀을 때 각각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 아침을 거른 사람들의 경우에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체중 관리, 비만, 당뇨 같은 경우에 위험도가 훨씬 높더라라는 결과가 일관되게 나왔어요. 반면에 저녁은 적게 먹거나 거를수록 몸에 좋았고요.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더 급등하는 이유가 뭘까요? 밤에 자는 중에는 에너지 섭취를 못하는 공복 상태잖아요. 이 상황에서 아침까지 거르게 되면 근육이나 간에 저장되었던 에너지를 다 꺼내 쓰게 됩니다. 그리고 혈당도 계속 낮게 유지되기 때문에 인슐린도 적어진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점심 식사를 하게 되면 몸에 흡수된 영양소가 다 혈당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인슐린이 부족하기 때문에 혈당이 급등하게 됩니다. 아까 저희 혈당 스파이크가 몸에 되게 안 좋다고 했잖아요. 같은 기전으로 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삼십 분 정도만 일찍 일어나셔서 아침은 꼭 챙겨주시는 게 건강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뇨를 유발하는 세 번째 습관, 바로 운동 부족입니다. 우선 운동이 부족하면 혈당이 충분히 소모되지 않으면서 계속 혈당이 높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요. 체지방이 올라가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수도 있어요. 운동량과 당뇨의 관계에 대해서 진행된 연구가 하나 있는데요.
이천구 년에 캐나다에서 약 만 칠천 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앉아있는 시간과 당뇨의 발병 위험을 비교한 적이 있습니다. 앉아서 지내는 시간이 긴 사람들의 경우에는 당뇨라던가 심혈관 질환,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훨씬 더 높더라라는 결과가 확인됐어요. 그래서 운동이 당뇨를 예방한다, 이건 그냥 있는 얘기가 아닌 거예요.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운동을 하루 한 시간씩 일주일에 세 번 정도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운동 종류는 유산소라던가 근력 운동 다 상관없고요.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이면 됩니다. 네 번째는 연속해서 삼십 분 이상 앉아있는 습관이에요. 요즘 직장인분들 출근해서 하루 종일 앉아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계속 앉아서 작업하다가 퇴근하고 나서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하죠. 그런데 이렇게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는 건 당뇨를 예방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당뇨 가이드라인에 따르면요, 평소에 앉아서 작업을 하시는 사람들의 경우에는요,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연속해서 앉아있지 말 것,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속 앉아있는 게 얼마나 당뇨에 안 좋은지를 나타내는 연구가 있는데요. 스물네 명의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어요. 이 사람들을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요, 한 그룹은 하루 종일 앉아있게 했고요. 한 그룹은 삼십 분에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는 등의 가벼운 운동을 하게 했고요. 마지막 그룹은 삼십 분에 한 번씩 스쿼트 같은 간단한 저항성 운동을 하게 했어요. 이 사람들의 식후 혈당이 어떻게 되는지를 추적 관찰을 했더니 뭐 당연히 스쿼트 같은 저항성 운동을 한 사람들의 경우에 혈당이 낮아졌겠죠. 그런데 여기서 신기한 건 단지 일어나기만 하는 걸로도 식후 혈당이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되는 효과가 있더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당뇨에 안 좋은 습관 다섯 번째, 바로 잠을 부족하게 주무시는 거예요. 부족한 수면이 당뇨랑 상관이 있는 이유는 바로 교감신경 때문인데요. 잠이 부족하게 되면 아무래도 몸이 피곤하니까 계속 각성 상태를 유지하도록 만들 거예요. 이 과정에서 각성 호르몬인 아드레날린 그리고 코티솔이 분비되는데요. 몸이 각성 상태가 되면 간에 저장돼 있는 당분을 다 끌어쓰기도 하고요. 또 당 신생 과정이 진행되면서 혈당이 마구 높아지는 그런 증상이 생깁니다. 또 잠이 부족하면 식욕이 폭증한다라는 문제도 있는데요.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렙틴이랑 그렐린이라는 식욕 호르몬과 관련된 거예요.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이 호르몬들의 균형이 깨지면서 식욕이 엄청나게 올라가게 돼요. 자연스럽게 체중도 늘고 당뇨의 위험성도 높아지는 겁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진행된 메타 연구에서 수면 시간과 당뇨의 위험성을 비교한 적이 있는데요. 그 결과 적정 수면 시간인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보다 짧게 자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형 당뇨의 위험이 높아지더라 라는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또 불 켜놓고 주무시는 분들, 이런 경우에도 당뇨라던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진다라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미국에서 오백오십 명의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예요. 그 결과 밤에 빛을 자주 쬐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당뇨라던가 고혈압, 비만의 위험도가 일 점 칠 배에서 두 배까지 높아지더라라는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여섯 번째 당뇨에 안 좋은 습관, 과일을 많이 먹는 습관입니다. 과일이 여러 가지 성인병이라던가 암을 예방한다라는 효과가 있다라는 사실, 예전부터 여러 가지 연구에서 입증이 된 적이 있어요.
이 과일, 천연식품이라서 왠지 몸에 좋을 것 같지만 과도하게 먹으면 당뇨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높이는지 나타내는 게 지아이 index, 혈당 지수라는 건데요. 과일의 경우에는 이 혈당 지수가 생각보다 되게 높습니다. 특히 수박이라던가 파인애플, 멜론, 건포도 같은 과일들은 혈당 지수가 높아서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반대로 사과라던가 자몽, 자두, 체리 같은 과일들은 지아이 index가 낮아서 혈당을 올리는 정도가 좀 덜합니다. 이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들 위주로 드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양치를 제대로 하지 않는 습관이에요. 잇몸은 미세한 혈관들이 많아서 세균이 몸으로 침투하기에 되게 좋은 장소예요. 이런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사이토카인 같은 염증 물질들이 몸에 많이 생기게 되고요. 이 염증 물질이 인슐린의 작용 신호를 차단합니다. 그래서 몸에 인슐린이 있더라도 제대로 혈당을 관리하지 못해서 혈당이 계속 올라가는 당뇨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 영국에서 진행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치주염을 제대로 치료하게 되면 당화혈색소가 영 점 사삼 낮아지더라 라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양치만 잘해도 당뇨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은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고혈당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예요. 일단 고혈압이랑 고지혈증은 당뇨랑 함께 삼 대 성인병으로 묶이는 질환입니다. 이십이 년도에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고혈압이 있는 환자가 당뇨에 걸릴 확률은 오십팔 퍼센트고요. 고지혈증이 있는 환자가 당뇨에 걸릴 확률은 팔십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만성질환이 하나가 있다면 두 개, 세 개까지 걸릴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에는 절대로 그냥 방치하지 말고 꼭 관리를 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당뇨는 아닌 당뇨 전 단계인 분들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면 당 독소라는 게 만들어지면서요, 산화 스트레스가 발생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당뇨의 위험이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은 일상생활 속에서 나도 모르게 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 습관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우리의 몸은 평소에 살아왔던 습관들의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당뇨 같은 질환들을 예방하는 데 제일 좋은 방법인 거예요. 저는 환자분이 본인의 병에 대해서는 의사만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병들이 금방 치료가 되는 게 아니라서요. 이 힘든 과정을 이겨내려면 환자분이 본인의 상태와 치료 방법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진료를 보면서 경험했던 많은 환자분들이 이러한 궁금증을 제대로 물어볼 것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했고요. 그 방법으로 영상 촬영이라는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아무래도 평소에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어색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전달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